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한국의 기가막힌 미세먼지 해결 방안에 중국이 깜짝 놀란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한국의 과도한 반응이 이를 키우고 있다. 중국에 뒤집어 씌우려는 의도이다. 한국의 가장 큰 외교 이슈 중 하나로 부각되고 있는 중국발 미세먼지는 그저 중국에서 잡아떼면서 우리와는 관계없다 이러면 끝나는 식이었는데요. 한국의 방공식별구역인 카디즈를 마음대로 침범하면서 작은 일이다, 소란 떨 것 없다 이렇게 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 중에 중국에서 이야기하는 주요한 부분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된다며 과학을 이야기한 건데요. 반대편에 사는 이웃이라는 일본도 후쿠시마 농산물을 한국에 강제 수출하려고 과학적으로 증명을 못한 걸 WTO에 제소한 상황과 비슷합니다. 그러자 이번엔 한국이 미세먼지만큼은 당장 과학적으로 증명해 보이겠다며 NASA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미국 항공우주국인 NASA와 미세먼지 원인 규명에 나섰는데요. 중국 당의 의견이라는 환구시보에서는 한국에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의견을 내면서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그러면서 말을 빙빙 돌리기 시작하는데요. 한국은 미세먼지 원인을 찾을 것이 아니라 협상을 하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주장을 중국 연구원 등의 말을 인용해 게재한 것입니다. 중국은 한국의 연일 중국에게 책임을 묻자 그럼 과학적인가 혹은 전문가 분석인가 라며 되묻기도 했습니다. 실제 중국의 이러한 기조로 수많은 중국인들조차 한국의 미세먼지는 절대 중국 탓이 아니라는 답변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불편해하는 미국 그리고 NASA까지 등장하자 놀라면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미국 역시 자국민이 상당히 거주하며 주한미군이 상주하는 한국의 공기질에 대한 관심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주한미군들은 공군과는 달리 마스크를 쓰는 규정을 없애달라며 최근 미국 당국에 건의할 정도로 평생 처음 보는 중국발 스모그에 대해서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관계자들은 NASA라는 과학적 증명이 중요하다기보다는 미국의 국가기관을 이슈에 끌어들인 자체가 현재 미중 무역 전쟁 중인 중국을 불편하게 하는 이유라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단순 NASA 과학조사로만 끝낼 것이 아니라 외교적 수단을 동원해서 미국이나 국제사회를 통해 중국의 미세먼지에 대해 지속적으로 이슈화를 시키면서 오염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도록 협의를 이끌어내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